어? 야, 마사가 있는데?
뭐야 이거?
기도할게.
근데 꼭 이런 거 우리 팀이던데?
<laughs> 응?
형! 이번 판 이겨야 될 이유가 좀 생긴 것 같아.
아, 그래. 아, 그래.
근데 약간 그 처치에도 뭔가 숫자가 높았으면 좋을 것 같은 느낌?
확인했어, 확인했어. 밸런스 조절 좀 할게.
트레이서 변수는 조심하고 항상. 하면 갔네.
나갔는데, 한 명?
그치? 라인 잡아.
라인필? 뚱아 더 가자!
야, 안 돼. 나가면 킬을 많이 못 먹는다고.
바티! 바티 잡아! 뚱아 오른쪽에!
개새끼야.
잡았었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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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불이 가야겠지? 먹었니, 먹었니?
에이.
나이스.
먹었어.
어, 좋았다.
두 개 뺨.
어, 왔다 왔다 왔다.
해킹해줌, 해킹해줌.
잠깐만, 얘 다 들어왔다. 집중.
해킹해버림.
해킹해줘, 해킹해줘.
아쉬야, 야야, 살려줘!
오, 돌아왔어, 돌아왔어, 돌아왔어.
잘 가고.
야, 이러면 바꿔야 돼.
익사하셨는데?
혹시 물속에서 게임 중?
근데 상대 한 명 들어왔는데? 뭐야?
어, 들어왔어. 이제 집중해야 돼. 뚱아!
언제 들어왔어, 씨발.
아, 아니. 뚱아, 얘기했잖아.
형들 좆된 것 같다 내가 볼 땐.
아, 살려줘, 씨발.
이 이상만 안 죽으면 할만할 것 같은데? 나 이거 초월도 있어가지고.
진짜 할만하긴 해요.
두 칸 주자. 두 칸 주고 해보자.
내가 비빌게, 내가 비빌게.
초월 키고 해보죠, 이거.
트레이서 먼저 터치하고 그 다음에 해보자.
간다잉.
가보자.
지금!
야, 길막혔다.
길막 당했다.
괜찮아.
라인이벤이야, 라인이벤이야.
야, 야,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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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
나노트레 가자, 나노트레 가자.
크리 잡았고.
불사 깼어. 아, 수고.
확인.
우와, 트랩 불사 뺐. 아, 트랩 너 역행 없음. 트랩 역행 없음.
바티 반피야, 바티 반피야.
트랩 역행 없음. 트랩 역행 없음.
거점 내가 터치할게, 뚱아.
뭐야, 잘못 올라갔다.
<laughs> 오른쪽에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어? 야!
개피 개피!
야야, 라이프 이버.
와, 라인 진짜 피따길, 라인 진짜 피따길.
필. 어?
아, 화이팅!
슈발 피따길 아니잖아. 반핀디?
망치는 다음 생에 쓰시고.
라인 들어왔다. 라인 뒤에 있어.
오메!
죽었나? 살려줄 사람.
라고 하면 안 죽더라고.
도착했는데. 뚱아 봐주고 있긴 해. 바티 반피야.
그래.
라인 여기 있다. 인식만 해줘요.
이거 안 될 것 같아.
라인 원이래.
안 될 것 같아?
어.
라인 원 어딘데?
다시 가볼까?
직대.
여기요.
<laughs> 여기가 어디야?
아씨.
아, 이거
여기가 어딘데, 슈발. 야, 싹 다 1층, 싹 다 1층. 어, 조심해야 된다잉.
나 이거 화물 앞쪽에 있어서 인식만 해줘.
라인 미친놈이잖아, 이거.
나 이거
야, 내 앞에 크리! 뚱아. 얘 미쳤는데? 말이 안 되는데?
프리반피. 풀 받는다.
이 미친 새끼.
안 하자 말았어.
와, 씨, 못 잡았다. 살려주세요.
나도 살려줘야 돼.
저도 살려주세요, 아나님!
야! 나이스. 지금 계속 견제 중이야.
힐 밴도 없다 얘네.
자, 앞에 나가자. 심 앞에 나가자. 한 번 해줄게.
앞에 나가자. 나 이거 라인 밀어줄게.
어, 나가줄게.
땡겨봐, 뚱아.
라인칼, 라인칼.
다 갈았, 다 갈았, 다 갈았, 다 갈았어.
여기 있어. 맥크리 2층 간다. 2층만 해줘.
라인칼 한 번 더. 거점 보자, 거점.
뭐라?
야, 얘들아, 뭐 어떻게 된 거냐 게임이?
모르겠어.
야, 크리필 크리필.
아나님
쏠게. 도도동.
우리 딜러밖에 안 남았다. 나 금방 도착해.
아, 괜찮아.
방 안에 하나 있어.
아우 슈발야, 나 간다.
소저님 날 무빙.
아이고야.
반픽이네.
필 필 필 필.
트레이서 멀리서 부활했고.
야, 라인 잡자.
라인칼.
나 창문 있어. 나 창문 있어.
쉬어야겠지.
확인. 창문 확인했어. 트레 노리콜.
필. 막 위버 이런 애들 나와 있을 것 같지 않나?
야야야, 창문 그렇게 쓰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잠깐만, 그거 맞아?
까비다. 야, 그래도 진짜 재밌었다. 뭔가 이렇게 브리핑 이렇게 빡빡하게 하고 오디오 채우는 거 오버워치 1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 거의. 어떻게 마3부터 금마 4까지 잡히는 거지? 아, 우리 시메트라를 하는 거였어.
있다, 얘들.
시메트라를 하는 거였어 라고 말하자마자 음성 채널을 나가버렸어.
친구를 나가버렸네.
밥 깔고 갈게.
오케이.
간다잉.
나 바프리들.
거점 먹었다.
바프리들. 거참 먹었어.
아무것도 안 했는데 거점 먹었어. 원숭이 꼭 잡고 싶은데 나? 죽었네.
어이 개새끼.
네, 다이너마이트.
나눠 먹게. 우리 애쉬 살려라. 팀에도 살리면 돼.
야, TP를 부쉈어? 아니, 시메트라가 나한테 악감정 있나봐. TP 태우고. 근데 얘들아, 그 화물 내가 미는 게 맞을까? 한 명만 붙어주지 않을래? 알았어, 내가 밀게.
그래, 아무. 여길 뭐야 일단? 출발. 레전드 꼬리 흔들어 볼게.
어그로 열심히 끌어. 너 올 땐 와야 돼.
어, 에코 나한테 있어. 에코랑 아나 나한테 있어. 에코랑 아나. 아나 잡았어. 캐리해줘 이제.
캐리할게. 뒷라인 알아서 하겠지 뭐.
우리까지 잡았어. 해줘야 돼. 우리 팀 좀 나와줘서. 나 씨발 1점 죽고 싶지 않아 씨발.
야, 위에 에코 있다. 둥아.
어디 여기에요? 커피. 풀피.
밥 넣어놨거든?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팀이 땡겨야 되는데 다 아무네 있어. 누리콜. 트리피. 몽키. 공 뽑아. M 잡든가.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트레는 야물딱지게 잡아놨고. 브리 반피. 에코 나왔고.
내가 홀딩 할게. 오, 몽키 개뻘궁. 후방까지 깔았어. 브리 살려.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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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알가리야 알가리야. 오케이. 날벤. 나 안 죽어 일단. 정면입니다. 지금 정면입니다. 하나 개피.
야, 원숭이 필. 슈발 레이저가 깨워 원숭이를.
씨발 몰라. 화물이나 밟아 그냥.
나이스.
오.
야, 이거 빨리 팀밴 하나에 1,000원에 팔아봐. 나 그냥 100만원 질러버리게 그냥. 이렇게 됐네. 에코 잡았고. 뚱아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더 가자. 가는 중이야 뚱아.
하나 밀었어.
빅다이나. 야, 여기서 해. 야, 얘네 그거 없어. 탱 뒤야. 탱 뒤야, 뒤야, 탱 뒤야. 다이나 먹었어? 뭐 밥 이니시 하면 하던지.
그래 되긴 해. 이 부른다.
힐을 줘야 되긴 해. 맛밥이야.
우리 궁 너무 몰빵 해버렸는데?
그니까.
여기 다 눌렀어. Flex 지려. 레전드 슈퍼리치야 그냥.
야, 에코 여기.
Super flex 했어.
필이에요 브리님. 예? 리치님 진짜 이거 메르시 겜자랄? 바로 공버프?
Get yourself together.
오버클럭? 뚱아 밟아줘.
내가 홀딩 할게.
보여줘야 돼.
하나 피해.
메르시님! 메르시님 저기 하늘나라로 가셨어?
미치겠.
야, 이 새끼 던진 거 아니냐?
맞긴 한데.
다 맞췄어 그냥 12발.
이네. 에코 치면서 땡겨볼까? 땡겨볼까?
가자 가자 가자. 야, 애쉬 미쳤다.
깔아줘 깔아줘. 오케이. 맛있게 깔렸어 그냥. 나노는 달라고 하긴 하겠는데 그럼 터치해주던가.
야, 애쉬 오른쪽. 뭐야 얘.
브리. 브리 필.
장전.
에코 필.
에코 진짜 필.
진짜.
안돼.